안녕하십니까. 국립농업박물관 유물연구팀 권민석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작품은 책가도입니다. 조선시대 책그림을 책가도 또는 책걸이로 불렀습니다. 더 구분한다면 책가가 그려진 그림은 책가도, 책가가 없는 그림은 책걸이라 부를 수 있습니다. 책가도는 1766년 이전부터 제작된 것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본격적인 책가도의 유행은 정조 재위기의 이른바 문치주의에서 시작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책을 매우 사랑하고 그림에도 능했던 정조는 왕궁 서고인 규장각을 만들고 예조 관할의 도화서 화원 중 가장 뛰어난 10명을 뽑아 규장각에서 근무하게 하고 왕이 직접 그림을 주문하는 차비 대령 화원제를 실시하였습니다. 1783년 정비된 이 서화 정책은 소수 정예의 화원을 국왕 직속의 궁정화원으로 특별 관리하여 운영하는 제도였는데, 정기적인 시험을 실시하였고 그 중에는 책가도도 포함이 되었습니다. 정조가 추구했던 이상적인 책가도는 현재 전하는 유물이 없어 알 수 없으나, 정조가 책걸이의 의미를 비록 책을 읽을 수는 없더라도 서실에 들어가 책을 어루만지면 오히려 기분이 좋아진다 라는 말로 표현한 것으로 보아 책이 가득 꽂혀있는 서재가 연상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많이 보았던 19세기 책가도에는 책뿐만이 아니라 각종 화려한 기물들이 함께 그려져 있습니다. 고관 대작 및 입신양명을 의미하는 공작깃털, 산호, 잉어, 그리고 복을 상징하는 불수감, 다람자 및 장수를 뜻하는 석류, 복숭아 등 길상의 의미가 그림 안에 녹아 있습니다. 또 중국에서 유입된 고동기 및 사치품들이 책과 함께 그려지면서 현재의 책가도의 모습으로 완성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책가도는 김홍도가 잘 그렸다고 하나 현재 전하지 않고 19세기 궁중화원인 장한종, 이영록의 책가도가 유명합니다. 책가도 역시 경직도와 같이 궁중회화였으나 19세기에는 민화로 확산되는 과정에서 책가가 없는 책걸이가 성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작품은 19세기 말에 제작된 책가도로 전문 화가의 수준 높은 필치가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종이에 채색한 세로 97.5cm, 가로 296cm의 크기의 8폭 병풍으로 각 폭마다 3단으로 된 책장 안에는 크기가 크고 5단 박음질한 조선 서책과 중국 서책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그 사이에는 불수감, 깃털, 고동기, 산호, 복숭아, 각종 도자 등 다양한 기물들이 표현되었습니다. 배경의 바탕을 청색으로 처리하여 이택균 계열의 궁중화원의 전통을 이은 작품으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택균 시기의 배경색은 청색이 주를 이루는데 이 작품은 청색뿐만 아니라 보색인 주황색을 적절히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서양 화법이 적용되어 사실적인 묘사와 정밀한 묘사가 돋보입니다. 19세기 말 책가도로 보존 상태가 좋고 완성도가 높은 그림입니다. 우리 선조들은 아끼던 책과 꿈꾸던 기물로 책가를 가득 채웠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채워 넣으시겠습니까? 국립농업박물관 유튜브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